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날씨가 어제 못지않게 덥습니다. 한 35도 넘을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제가 기분이 좋아 보이지 않습니까? 며칠 전에 미시다방님 지금 복숭아가 괜찮게 이렇게 좀 맛이 들었는데 한 박스 보내드리면 안 되겠습니까? 그런 거 묻지 말고 보내. 한 박스 말고 두 박스 보내도 괜찮아. 어? 근데 오늘 요 충주에서 뭐 하늘작 무식이 뭐 복숭아라는데 아주 맛이 괜찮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기분이 하나 굉장히 좋고, 또 내일 모레 토요일에는 또 뭐 장어를 또 먹으러 오시겠냐고 해서, <laughs> 이야, 그런 거 묻지 마. 시간과 장소만 문자로 보내면 돼. 그래서 시간과 장소만 문자로 보내고 메뉴 그냥 쫙 보내면 바로 그냥 답장 없으면 참석이야. 아시겠어요? 그랬더니 오늘 그래서 복숭아 받고 또 내일 모레 쫙 또 이 장어를 또 먹으러 갈 계획이 있으니까 이보다 즐거운 게 어디 있어요? 에? 그 오늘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이런 거 여러분들에게 쫙 나눠드리면서 오늘 무슨 얘기를 하냐면, 우선 뭐 본론에 들어가기 전에 경상남도 통영에서 보니까 아들 둘 키우는 어느 부모가 있는데, 큰아들은 초등학교 5학년 때 뇌종양으로 2년 6개월 동안 고생하다 하늘나라로 갔고, 또 아들놈이 지금 올해 아마 중학교 2학년인 것 같아요. 그런데 둘째 아들놈도 뇌종양 뭐 수모세포종이라고, 이것도 뇌종양의 일종입니다. 지금 그 백병원에서 아주 이렇게 사투를 하고 있다고 해서 참 너무나 아쉽습니다. 그래서 빨리 완쾌돼서, 이놈이 뭐 검사가 꿈이라고 하니까 빨리 완쾌돼서 우리나라에 그냥 멋쟁이 칼 같은 이런 검사가 되기를 기도해 드립니다. 그리고 요즘 보니까 또 뭐 아주 웃기지 않은 얘기들 많이 하죠. 뭐 노인들에게 뭐라고? 투표권을 두지 말라고? 훌륭한 부모 밑에 훌륭한 자식이 있다는 속담이 있어요. 이 이면에는 기울어진 부모 밑에서는 기울어진 자식밖에 안 나온다는 거. 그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어요? 무슨 뜻인지 이해가 있죠? 예. 기울어진 부모 밑에서는 절대 똑바른 자식 안 나옵니다. 그래서 훌륭한 부모 밑에 훌륭한 자식이 나온다. 이건 굉장히 좋은 이야기고, 지금 이 투표권을 뭐 주지 말자고 한 이, 제가 볼 때는 기울어진 부모 밑에서는 절대 기울어진 자식밖에 안 나옵니다. 똑바른 자식은 안 나와요. 아시겠어요? 이게 말이 되냐 이 말이야. 지는 뭐 나이 안 처먹어? 지도 내일 모레면 60 넘게 처먹더만 보니까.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 이 말이야. 이게 이런 게 이게 되겠냐 이 말이야.
아, 승질내면 안 됩니다. 아시겠어요? 오늘 기분 좋은 날이니까. 오늘 무슨 얘기하려냐면 치료는 약으로 하고 치유는 음식으로 하라. 수없이 얘기했어요. 수없이. 그걸 간단히 정리를 해드릴게요. 치료와 치유에 대한 비교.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알아들을 때도 됐어요. 치료는 서양의학적 관점에서 서양의학의 중점을 두고 하는 것이고, 그건 몸에 불편한 거 아시겠어? 어떤 불편함에 대한 해소 방법을 서양의학 중심으로 한 거예요. 이것은 외부의 도움을 받아서 회복하는 거야. 어떤 도움이냐? 수술과 약물로다. 아시겠어요? 그리고 이제 대체적으로 급성병이고 효과가 빨라요. 그 대신에 부작용이 있어. 그리고 타에 의해서, 자기 스스로가 아니라 타에 의해서 국소 병명 통계 증상 위주로 치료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뒤에 얘기가 중요해요. 완치가 불가합니다. 완치가 안 돼요. 왜? 원인을 제거하지 않고 국소 병명 통계 증상 위주로 불편함을 해소했기 때문에 그래. 그리고 전문 의료인의 도움을 받기 때문에 비싼 돈이 들어야 돼. 원인 제거를 못하기 때문에 재발 위험이 있고, 더 중요한 것은 예방의학과 건설의학을 할 수가 없다는 거야. 이거는 가장 큰 문제점이. 그러나 이 치유, 동양의학과 대체의학 중심으로 보면, 동양의학적으로 이렇게 보면 스스로 회복하는 거예요. 어떤 불편함을 스스로 극복하는 거예요. 동양의학적으로는 침, 약, 뭐 뜸 이런 것들이죠. 여기 약은 약초입니다. 아시겠어? 서양의학적으로 이 화학약품이 아니라 그래도 비교적 자연에서 채취된 약초에서 채취한 이런 좋은 성분들을, 유용한 성분들을 활용해서 몸의 불편함을 해소하는 거고, 이 대체의학의 중심은 음식과 운동을 통해서 불편함을 해소하는 게 차이입니다. 그리고 이건 만성적으로 된 거, 그리고 효과가 느려요. 그 대신 부작용이 적습니다. 부작용이 없거나 적어요. 그리고 자의에 의한 치유, 스스로 치유라는데 어디에 중점을 뒀냐면 이거는 오장육부의 조화 균형을 맞추는데 중점을 뒀어요. 그리고 이것은 완치가 가능해요. 서양의학적으로는 완치가 불가능하나 이건 완치가 가능해요. 그리고 이 치료는 전문 의료인만 하지만 치유는 일반인 누구나 가능해요. 그래서 비싼 돈을 안 들여도 돼요.
그리고 원인 제거가 가능해서 재발 위험이 없다. 중요한 것은 예방의학과 건설의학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대체의학의 치유의 가장 키포인트입니다. 이해가시죠? 자, 병 발생의 원인을 보면 본인의 생활 습관이 잘못된 거예요. 먹는 것과 생활하는 것이 잘못돼서 병이 들은 거예요. 식습관과 생활습관의 잘못이 원인이라면 이걸 올바른 식습관과 생활습관으로 길가에 돌려놓으면 되는 거예요. 여기 올바른이 뭐요라고 하면 이건 자연의 순리에 따르는 거예요. 우리 동양인은 동양인에 맞게 먹고 생활해야 돼. 백인은 백인에 맞게, 흑인은 흑인에 맞게. 근데 우리 이 똥색 인간이 백인을 쫓아가니까 그게 병 드는 거예요. 백인 음식 먹는다고, 백인 음식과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따른다고 우리 똥색 인간이 백색 인간이 되네? 꿈 깨서 안 됩니다. 우리는 우리 것을 먹고 살아야 돼요. 그리고 이 바른 생활습관 이것은 의사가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오로지 본인밖에 못해요. 그래서 저와 함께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생식하시는 분들 처음에는 미미해요. 효과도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러나 언젠가는 결과가 반드시 나타납니다. 그게 애들 국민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졸업할 때 표시나는 거 있나요? 없잖아요. 그래도 그놈들이 다 쑥쑥 잘 자라요. 사회에 나가서 다 각 필요가 곳곳에 적재적소에 딱딱 들이박혀서 사회에 꼭 필요한 제목으로 일을 다 하고 있어요. 콩나물 시루에 물 주면 다 빠지는 거 같잖아요. 그래 콩나물 잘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생식하시는 분들의 이러한 숨은 노력 효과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미미해요. 그러나 결과는 반드시 나타납니다. 그게 나중에 10년 정도, 3, 4년만 지나도 돼요. 뭘로 나타나냐면 얼굴로 나타납니다. 생식하시는 분은 얼굴이 덜 젊어져요. 안티에이징. 그리고 그걸 뭐라 하지? 동안의 얼굴을 갖고 있지만 이렇게 하지 않고 그냥 일반 음식 먹고 뭐 그냥 즐기는 사람들은 팍팍 늙어갑니다. 일단 그렇게 차이가 나요. 아시겠어요? 히포크라테스도 그런 얘기를 했죠. 음식으로 못 고치는 병, 약으로도 못 고친다. 여기서 음식은 일반 가공식이나 무슨 양코배기 음식이 아니고 이거는 자연식입니다. 생식과 생채식이에요. 아시겠어요? 생식 우리만 먹는 거 아닙니다. 뭐 벤자민 프랭클린, 그 다음에 그 아인슈타인 이런 사람들도 생식했어요.
기록들이 있습니다. 아시겠어요? 그리고 약으로 못 고친다. 약의 부작용 때문에 그래요. 약물과 약물 간의 상호 부작용도 우리 몸을 망가뜨리기 때문에 절대 못 고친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음식으로 못 고치는 병, 요거 고치려면 농도, 음식물, 자연 음식에 유용한 것을 이렇게 찾아서 배합 비율을 달리하는 거, 요건 의사가 하는 일이고, 우리 보통 사람은 음식으로 어떤 걸로 맛에 의해서 신쓴단, 맷잔떨 6가지 맛에 의해서 이 맛으로 오장육부의 상관관계를 조화롭게 조화와 균형을 맞춰주는 거야. 이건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죠. 현재 지구상에 이렇게 음식의 맛으로 오장육부를 조화롭게 이렇게 조화 균형을 맞출 수 있는, 이렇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이 유일하게 오행생식 하나밖에 없어요. 이건 행운이고 행복입니다. 만약에 오행생식에서 이런 게 없다면 제가 아무리 좋은 얘기를 해도 이런 음식을 어디 가서 찾을 수가 없어요. 이거 찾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 이 오행생식을 아는 것은 행운이고 행복을 얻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시겠어요? 모든 질병의 예방과 치유, 건설, 요거는 전부 다 음식밖에 없습니다. 약으로는 될 수가 없고 얘기 자체가 되지 않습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생식과 생채식, 뭐 지중해식 식단 뭐 좋다고 극찬하는데 그건 생채식입니다. 한 단계 낮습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중노년의 건강, 예방의학과 건설의학에 눈을 떠야 됩니다. 뭐 100세 시대라고 해서 99세 된 사람 648명, 684명밖에 안 된다 그랬잖아요. 600여 명밖에 안 돼요. 거기서 실제 이게 주민등록 말소되지 않아서 아는 사람들만이지 실제 움직인 사람 몇십 명도 안 됩니다. 그래서 예방의학과 건설의학의 중심에는 음식이 있고, 음식 중심에는 생식이 있고, 생식의 중심에는 오행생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수명과 기대수명을 아무런 불편 없이 살아갈 수 있는 아주 유일한 음식이 이 오행생식이 하나 있어서 천만다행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평상시에 지금 뭐 하루 세 끼 음식을 먹는데 이게 독이 되는지 약이 되는지도 모르고 그냥 먹고 있어요. 또 간식, 이거 굉장히 무서운 이런 잘못된 식습관이에요. 간식 먹고 100살 살 생각하지 마세요. 건강 수명까지 살 생각하지 마세요. 아시겠어요?
이왕이면 가능한 약이 되는 음식을 먹자는 거예요. 그러려면 내 체질과 건강 정도를 알아야 되고 또 하나는 음식의 음양을 알아야 됩니다. 이 두 개가 합성됐을 때 건강식이요 장수식이 됩니다. 근데 방송에 나오는 뭐 수많은 뭐 이렇군 저렇군 좋다는 거, 유튜브에 뭐 어디에 뭐가 좋고 어디 뭐 무슨 음식 뭐 그거 다 쓸데없는 거잖아요. 말이 안 되잖아. 체질과 건강 정도에 모르고 그것이 음양의 어떤 기운을 갖고 있는지 모르는데 그걸 내가 먹어서 음의 음, 양의 양, 이거 음, 양의 조화를 못 맞추는 거지. 그러면 효과를 기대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나 자신의 건강 정도, 체질도 모르고 그 음양을 모르는데 어떻게 효과를 기대해? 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예방과 치유, 설계의학 이런 것은 현재까지는 오행생식이 유일한 먹을거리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건설 이 의학을 또 예방의학에 또 관심이 많아서 본인 스스로가 연구해서 이렇게 찾아가는 사람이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전문가, 저희같이 이렇게 전문가에 의해서 처방을 받아서 음식을 섭취하는 거야. 이것도 삶의 지혜입니다. 길은 두 가지 방법밖에 없어요. 하나는 본인이 노력하든지 아니면 전문가에 의뢰해서 그들에게 이러한 내 건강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맞는 음식을 나한테 처방해 주시오라고 해서 그 생식을 섭취하시는 분, 이게 삶의 지혜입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저한테 또 생식을 이렇게 주문해서 이렇게 생식을 하시는 분들 효과가 없는 것 같지만 천만의 말씀입니다. 아시겠어요? 콩나물 시루에 물 줘도 물이 빠지는 것 같지만 그 콩나물은 계속 자랍니다. 그래서 생식하시는 분들 효과 없는 것 같지만 아픔 없이 저처럼 살아갈 수 있고 또 큰 불편 없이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생식하는 방법이 유일한 방법입니다. 현재까지는. 약으로는 불가능한 이야기고 될 수도 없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생식에 관한 효과, 생식에 관한 이야기, 그리고 예방의학, 건설의학의 중심에는 음식이 있고 음식의 중심에는 생식이 있고 생식의 중심에는 오행생식이 있다고 제가 힘주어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치료는 급한 병 뭐 이런 것은 약으로 하고, 그 다음에 만성적으로 된 이러한 병들, 암, 고혈압, 당뇨, 고지혈, 비만, 뚱땡이 이런 것들은 음식으로 치유해야 됩니다. 약으로 될 것 같으면 고혈압약, 당뇨약, 고지혈증 약을 먹어서 빨리 치료가 됐어야죠. 그런데 몇십 년을 먹어도 치료가 안 되는 거. 그건 약의 효과가 아니잖아요. 그건 음식으로 고쳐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오늘 치료는 약으로, 치유는 음식으로 관한 이야기 정리했습니다. 그래서 삶의 지혜를 갖고 건강하게 살아가도록 노력합시다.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고맙습니다. 화이팅!